백구 페이지예요, 여러분. 사소한 시도라도 거듭하다 보면 새로운 가능성이 열린다. 혁신을 방해하는 가장 큰 요소는 바로 고정관념이다. 너무 당연한 말이죠. 제가 엄청 존경하는 김성호 선생님이시거든요. 육일 약국 가시다라는 되게 유명한 책이에요. 이 책은 진, 제목이 좀 웃기죠? 뭔 말이, 제목으로 뭐가 하나도 모르겠죠. 이게 이제, 어, 뭐, 아, 이거 이 얘기를 하려고 한 건 아니었는데, 이제 김성호 선생님께서 이제, 음, 그 육일 약국이라는 진짜 조그마한 마산에 진짜 한 몇 평 안 되는, 어, 서울대로 나오셨는데, 서울대 약사시니까 서울대 나오셨는데, 어, 자기 동기들은 그 되게 부유해가지고 뭐 더 대학원 이렇게 박사 이렇게 진학을 한, 하거나 아니면 부모님이 지원을 해줘서 큰 약국을 이렇게 하거나 하는데, 이분은 되게 가난한, 뼛속부터 가난하신 분이라 이제 더 이상 더 배울 돈도 없고, 그래서 이제 대출을 받아서 조그마한 마산, 그러니까 지방이니까 좀 많이 싸겠죠. 그러니까 조그마한 데서 이제 했는데 그거를 어떻게 가꿔가고 어, 어떻게 이제 키워가느냐 하는 막 그런 책을 쓰신 거예요. 성공, 자기 인생 자서전 같은 거죠. 근데 저는 엄청 이 부분한테, 이, 이분한테 인사이트를 엄청 많이 받아요. 그래서 되게 좋아하는 책이 뭐 한, 벌써 한 여섯 번 읽, 되게 막 일하기 싫을 때마다 읽어요. 너무 좋아하는 책인데 아무래도 거기에 이제 나오는 말이에요. 그래서 이 사소한 시도라도 거듭하다 보면 새로운 가능성이 열린다. 이 책을 읽어보면 정말 이분이 이 약국, 육일 약국이라는, 왜 육일 약국이냐면 이제 그 주말에는 학, 교회를 가야 되기 때문에 육 일만 하니까 육일 약국이에요. 근데 어쨌든 이 약국을 운영하기 위해서 정말 사소한 시도부터 큰 시도까지 많은 걸 하시는 거거든요. 최선을 다해서. 근데 어쨌든 저도 어쨌든 여러분한테 사소한 것부터 큰 것까지 뭘 신경 쓸 수 있느냐를 잘 모를 때도 이 책을 봐요. 그러면 진짜, 그러니까 간단한 예시를 들자면 약국에 와가지고 사람들이 전화가 필요한 분, 분들이 많아서 옛날이니까 전화기를 이제 전화기를 보통은 다른 데서는 그 시대만 해도 한 통에 돈이 비싸니까 이제 안 빌려주거나 빌려달라 그래도 아, 이렇게 꺼내가지고 잠깐 쓰고 줘요. 이제 끈 달린 거 뭔지 아시죠? 그걸 이제 제가 하는데 이분은 편의를 위해서 그냥 대놓고 이 앞에다가 전화줄을 반대로 해가지고 앞에다 놓는 그 정도의 정성, 막 이런 것들, 아, 세세한 것까지 되게 많이, 길거리에 그 마산에 발, 그 변화하지, 발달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밤만 되면 엄청 어두운데 그 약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서 사람들이 밤에 왔다 갔다 많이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어두울까 봐 돈이 굉장히 없는데도 쪼개고 쪼갠 그 돈으로 조명을 그 조그마한 약국에서 조명을 엄청나게 많이 박아요. 사람들이 이게 다니라고. 그러니까 그런 데서 막 저는 막, 막 뭉클함, 막 나도 이 작은 것부터 해야 돼. 막 이런 <laughs> 마음을 느끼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분을 되게 존경하거든요. 아무튼 그 책에서 나오는 표현인데요. 저도 이제 이런 걸 보면서 여러분도 되게 사소한 시도라도, 근데 그 사소한 시도가 여러분의 그 인생을 바꿀 수가 있어요.
그 여러분들은 그 정말 사소한 디테일을 안 챙기는 경향이 좀 있어서 제가 지난 첫 시간에 말했던 그 에이포 용지 그 암기하는 법, 저는 그거를 되게 엄청 좋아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걸 얘기를, 예시를 많이 드는데, 물론 여러분만의 뭐 방법이 있겠죠. 단권화가 있을 수도 있고 뭐 백지인출을 할 수도 있고 하겠지만 어쨌든 간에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. 내가 밤, 그 여덟 칸 종이를 예를 들자, 다시 들자면 이 여덟 칸 종이 이렇게 접어가지고 만들어서 내가 못 외운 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적는, 간단하게 정리한다고 했잖아요. 왜냐면 왔다 갔다 할 때 외우기 좋으려고. 근데 이런 이 여덟 칸 종이에는 내가 모르는 것만 항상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 종이를 내가 밥 먹으면서는 한 칸, 이런 나만 그게 있어야 돼요. 내가 밥 먹을 때만큼 다른 거 안 해도 밥 먹을 때만큼 한 칸은 외워 내가 된다. 내가 자기 직전에 오늘 이거 네 칸은 외우고 잔다. 핸드폰 보지 말고 네 칸은 꼭 외우고 잔다. 매일 밤 자기 전에 네 칸은 내가 외운다. 아니면 뭐, 뭐 버스 기다리면서 한 칸은 꼭 외운다. 학교 도서관 가는 길에 두 칸은 외운다. 나, 나름의 그런 것들이 되게 사소한 시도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그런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그런 데서 내가 그런 데서 만약에 내가 외웠는데 뭐 중간에 여러분이 모의고사를 치거나 했을 때 문제를 맞춰봐요. 그 희열 되게 크거든요. 근데 외우는 거는 좀 자꾸 미루자. 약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걸 못 느껴요. 그 희열을. 근데 그걸 한두 번 희열을 느끼면 그런 사소한 시도를 더 많이 해요. 그래서 저는 이런 작은 시도 하나하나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하고 그 작은 시간 시간 쪼개서 썼던 그 시간에서 나오던 문제들이 여러분을 다른 사람 못 맞춰도 나는 맞추게 하는 그런 문제가 돼서 고득점을 맞출 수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거를 좀 많이 하시고 그 끝에 나와 있는 그 고정관념, 그러니까 그거 당연한 말인데요. 진짜 무서운 거예요. 음, 정말 당연한 말인데 그 여러분이 공부하는 지금 방법에 있어서도 내가 고정관념을 갖고 있진 않냐, 않나라는 생각을 꼭 해봤어요. 여러분, 우리 공부를 잘해서 오래 붙어야 되거든요. 근데 여러분 공부하는 방법에 대한 알아 안 알아? 아, 그게 이상해. 왜 안 알아? 아니, 봐봐요. 여러분이 과교론 어, 강론서 대학 교재 한 다섯, 여섯 종류 있어요. 저는 한 열 가지 갖고 있는데 예전 반까지 해가지고 그거 다 볼 수 없죠. 그래서 제 비싼 돈 내고 내 강의 듣는 거예요. 그러면 그거 여러분이 그렇게 한다고 했을 때 여러분 입장에 보면 내가 이거 열 권을 다 보고 이걸 정리해서 엑기스만 공부할 수 있는 시간과 그게 안 되니까 내가 돈을 들여서라도 효율을 위해서 강사의 강의를 듣는 거란 말이에요. 근데 그것처럼 공부하는 방법도 그냥 합격수기 뭐 이렇게 한단다 저렇게 선배들이 한단다 해서 하는 게 아니라 나한테 맞는 게 있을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찾아봐야 돼요. 근데 그걸 안 해봐. 그냥 합격수기 보고 어, 이렇게 했네. 따라해야지. 이게 아니에요. 그, 그, 그 뭐를 공부했다는 말은 합격수기에 써 있어도 어떻게 그걸 외웠느냐는 안 써놔요. 그러니까 에이포 용지 이런 걸 알려주는 거거든요. 근데 그것도 이것만 있는 게 아니겠죠. 여러 방법이 있을 거니까 책이 있어요. <laughs> 이렇게 하면 합격해. 뭐 완벽한 공부법 아니면 뭐 공부한 세, 서른세 가지 전략 뭐 이런 책 있어요. 저희 부군도 그 책을 요새 보고 있어요. 근데 여러분은 왜 안 봐요? <laughs> 저희 부군이 보는 이유는 자기 고삼 애들 가-, 알려준다고 보고 계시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거를 주말에 앉아서 막 보시더라고요. 그, 그것처럼 여러분도 밥 먹을 때 유튜브로 합격하신 공, 합격, 초수로 합격한 사람의 공부법 뭐 이런 영상을 찾아서 보셔야죠. 왜 안 봐? 그런 거 봐야지. 다른 거 보는 게 아니라. <laughs> 밥 먹을 때 공부하기 진짜 오늘 너무 공부 안 된다. 그럴 때는 유튜브로 그런 것도 찾아보시고 공부하는 방법에 대한 고정관념 버리시고 그래서 그거 보면서 아, 이거는 내가 해봐야겠다 하는 거는 해봤습니다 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적었어요. 좋아요. 또 이렇게 맨날 잔소리해요. 매주. 자, <laughs> 다음 주에 또 할 거예요. 자, <laughs> 백십 페이지 볼게요.